여러분, 혹시 대한민국 2023년 상반기 외국인 직접 투자가 역대 최고치를 달성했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7월 4일 상반기 외국인 직접 투자가 신고 기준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54%나 증가했는데요. 이것은 역대 최대였던 2018년 상반기 157.5억 달러를 경신하는 사상 최대의 기록입니다. 특히 반도체, 2차 전지 등 첨단 산업을 중심으로 외국인 투자가 많이 늘었는데요. 투자 내용을 보면 제조업 분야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146% 증가한 76.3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서비스업은 11% 증가한 84.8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국가별로는 유럽연합이 가장 크게 증가해 145%, 42.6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이어 중화권이 33%, 미국이 24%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연합에서 반도체, 2차 전지, 바이오 등 첨단 제조업과 수소, 해상풍력 등 에너지 신산업 분야의 투자가 확대됐습니다. 이번 최대 실적 달성에는 대한민국 1호 영업사원을 자임한 윤석열 대통령의 해외 순방이 투자 유치 성과에 크게 기여했는데요. 지난 1월 윤 대통령이 세계경제포럼 참석차 스위스를 방문했을 때 세계 최대 풍력 발전 터빈 기업인 베스타스가 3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한국 정부에 약속한 것이 대표적 사례인데요. 그 외 민간 투자를 촉진하기 위한 세제 개편 등 강력한 정부 지원책과 규제 혁신 등 기업 친화적인 정책도 큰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EU 집행위원회는 현지 시간 7월 10일 EU 역외보조금 규정 이행 법안 최종안을 발표했습니다. EU 역외보조금 규정은 기업이 EU 회원국이 아닌 제3국으로부터 과도한 보조금을 받아 EU 역내 시장에서의 공정한 경쟁 환경을 왜곡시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법인데요. 법안 시행으로 인해 기업이 EU 내 M&A 및 공공조달 참여 시 일정 규모 이상의 보조금을 받은 경우 사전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이행법안은 지난 1월 12일 발효된 역외보조금 규정의 형식, 절차 및 자료 제출 서식 등을 규정한 법안으로 올 2월에 초안이 공개되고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 이번에 최종안이 결정됐는데요. 우리 정부는 초안이 공개된 후 발빠르게 국내 의견 수렴 기간을 거쳐 EU의 입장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그 성과로 이번 최종안은 기존 초안 대비 우리 정부 및 업계 의견이 상당히 반영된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기업의 과도한 행정부담 완화를 위해 자료 제출 범위가 일부 축소됐으며 제출 면제 인정 기준도 완화됐습니다. 또한 집행위가 기업이 제출한 기밀 정보를 공개하기로 결정한 경우 사전 이의 제기 절차가 마련되는 등 기업의 방어권도 강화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그간 EU 역외보조금 규정 설명회 개최 등 업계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각종 계기에 EU 측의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앞으로도 7월 중 기업 설명회를 개최하는 등 EU 역외보조금 규정 적용 관련 산업계와 긴밀히 소통하고 우리 기업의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EU 측과의 협의를 지속할 예정입니다. 즐거운 휴가 시즌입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New 진짜 뉴스 뉴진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